자, 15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15번. 15번은 뭐 쭉 읽어가면 초반에 쉽죠? 그쵸? 항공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테러리스트의 공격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뭐 그 얘기니까 뭐 앞에 내용은 뭐 어렵진 않습니다. 참고로 첫 번째 문장에서 여기 left에 동그라미 쳐볼까요? left. 그래서 left가 5형식으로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뭐뭇을 뭐뭐의 상태로 남겨두다. leave, 목적어 적어주세요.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적어주세요. 뭐뭇을 뭐뭐의 상태로 남겨두다. 뭐뭇을 뭐뭐의 상태로 남겨두다. 당연히 명사가 나올 거고 형용사, 그 다음에 이쪽에서 뭐 현재 분사라든가 혹은 과거 분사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능동의 의미일 때, 그 다음에 수동의 의미일 때 뭐뭇을 뭐뭐의 상태로 남겨두다 그렇게 되는 거고, 목적어하고 뒤에 목적격 보어 관계가 능동이냐 수동이냐에 따라서 ing, pp 그거 달라질 수는 있겠죠. 그쵸? 영어를 많이 봤던 거니까. 자, 그러면 자, 2001년 9월 11일에 테러리스트의 공격이 경제를 남겨두었습니다. 이렇게 보이죠? 자, 이게 목적어가 될 거고, reeling이 이제 목적격 보어죠. 이렇게 끊어주세요. 끊어주시고요. 야, from은 바로 무슨 말이니? from. 뭐뭐로부터 그 뜻이죠. 그쵸? 뭐뭐로부터 그 뜻이니까 출처가 나올 거예요. 출처가 나올 거고, 어떤 행동의 출처라는 건 행동의 원인이나 이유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서 뭐가 나올 수도 있다고? 원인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는 원인이 나오는 걸로 봐서 여기 나오는 from 있죠. 여기서는 이 from을 because of 이렇게도 가능하다. 이렇게 적어두세요. 야, 그리고 reeling은 바로 무슨 말일까요? reeling. reeling. 요게 reeling이거든요. 자, <laughs> 아무튼, 자, 당황하셨나요? 자, 아무튼, 자, 왜 물고기야? 자, 붕어빵 아니다. 자, 아무튼, <laughs> 자, 물고기고요. 물고기를 잡는 상황이야. 그래서 낚싯대로 이제 물고기를 잡는 게 이제 reeling이거든? 근데 어떻게 되는 거니? 물고기가 막 흔들리잖아. 이렇게 안 잡히려고. 그쵸? 그래, 똑같이 나도 흔들리는 요 상황. 그게 이제 reeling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불안정한 그 뜻입니다. 그냥 그렇게 설명하고 넘어갈 것을. 자, 아무튼, 자, 그래서, 자, 괜히 저거 괜찮을 줄 알고 왔는데. 알았어요. 점점 소심해지네. 그래서 unstable 이렇게요. unstable, 불안정한 그 뜻입니다. reeling. 자, 그러면 경제를 불안정한 상태로 남겨둔 거죠. 무엇 때문에? 무엇 때문에?
소비가 부족하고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그쵸? 돈을 안 쓰고 그 다음에 써도 될까 하는 그런 확신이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은 소비 활동이 부족하기 때문에 경제를 불안정한 상태로 남겨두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가장 심하게 영향을 받았던 한 산업이 항공산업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산업은 겪었습니다. suffer는 뭐뭇을 겪다, suffer from은 뭐뭐로 고통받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돼요. 자, 뭘 겪었냐면 크고 그 다음에 극복할 수 없는 손실을 겪었죠. 그건 가장 큰 항공사의 생존까지도 위협을 했대요. 그렇죠? 자, 지금도 사실은 좀 비슷한 상황이기는 하죠. 항공사가 이제 가장 힘들게 이제 이 상황을 버티고 있는 건데, 자, 아무튼 자, without air travel 이렇게 보이죠? 말 그대로 항공 여행이 없으면, 즉 비행기로 이동을 하지 않는다면, 자, 비즈니스는 자, 더 느려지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덜 효율적이 되고, 그 다음에 덜 신뢰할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계속 이제 이런 상황에 대한 설명이에요. 상황에 대한 설명인 거고, 자, 이러한 경우에 그 수요가 부족한 것은 여기 보이죠? 요거 얘는 이렇게 알아두세요. 바쁘네. 자, 아무튼 자, 배달이겠죠? 자, 아무튼 자, 배달하시는 분들 존중해 줘야 돼요. 배달과 택배는 정말 리스펙. 자, 아무튼 자, not necessarily 한 덩어리로 알아주세요. 한 덩어리로. 그러니까 반드시 뭐뭐 하는 것은 아닌, 꼭 뭐뭐 하는 것은 아닌 이런 식의 한 덩어리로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 틀리셨던 분들이 문법 문제에서 necessarily 다음에 명사 있으니까 그거 꾸며줘야 되는 거 형용사인가 보다 이렇게 고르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not과 necessarily는 그냥 한 덩어리 취급을 해주세요. 반드시 뭐뭐 하는 것은 아닌, 꼭 뭐뭐 하는 것은 아닌. 됐죠? 자, 그러면 자, 이러한 경우에 그 수요가 부족한 것은, 즉 항공 수요가 부족한 것은, 자, 거기에서 indicative of 이렇게 쭉 보이죠? 그쵸? Be indicative of 여기 적어주세요. 적어주시고 그냥 뭐뭇을 나타내다, 뭐뭇을 나타내다, indicate하고 비슷해요. 뭐뭇을 나타내다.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지금 쭉 상황 설명을 했고요. 상황 설명을 했고 그건 이렇게 항공산업에 대한 수요가 부족한 것은, 즉 사람들이 비행기를 안 타려고 한단 말이야. 왜 비행기를 안 타려고 했겠니? 비행기 타다가 테러리스트의 공격을 받으면 죽을 수 있으니까 사람들이 다 그냥 안 탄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그 9.11 사태가 뭔지는 알죠? 그렇죠? 비행기가 어떻게 된 거니? 건물 사이로 들어간 거죠. 건물 사이로 들어가서 건물도 무너지고 비행기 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죽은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비행기가 위험하다고 생각하고 사람들이 그냥 비행기를 안 탄 거야. 그렇죠? 즉 비행기를 이동하는 것이 싫어서 난 비행기가 싫어, 그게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렇죠? 무엇 때문인 거야? 자, 보세요. 자, 여기서도 지금 또 뭐가 보이니? 또 지금 radar mechanism이 또 보이죠?
그쵸? Rather 메커니즘 또 보인다고. 이것이 아니라 이거라고. 됐죠? 이것이 아니라 이거라고. rather 이하를 강조하기 위해서 앞쪽에서 not과 이렇게 같이 쓰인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자, 그러면 자, 말 그대로 비행기 여행에 대해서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진짜 감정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요가 부족한 것을 만들어진 겁니다. 무엇에 의해서? 극단적인 재앙에 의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그쵸? 테러리스트의 공격 때문에 비행기 수요가 줄어든 거지 사람들이 비행기를 싫어해서는 아니다. 그쵸? 자, 그리고 자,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질문이 생기는데 뭘 해야 되는가 그 얘기죠. 그쵸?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말이 이제 여기서부터 나옵니다. 뭘 해야 될까? 자, 정부가 let 보이시죠? Let the forces of supply and demand 이렇게 보이죠? Let 목적어 동사 원형 많이 들어봤던 거죠. 그래서 뭐뭐가 뭐뭐 하도록 내버려 두다. 따라서 뒤쪽에 동사 원형 앞에까지 가로로 묶는 거예요. 그쵸? Let 목적어 동사 원형이니까 뒤에 동사 원형 앞에까지 이렇게 쫙 가로를 묶어서 요거 전체가 뭐가 되는 거고 목적어다. 이렇게 봐야지 이제 보이는 거지. 그치? Let 목적 동사 원형을 아니까 뒤에 동사 원형을 보는 거야. 앞쪽은 싹 다 목적어겠지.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자, 수요와 공급의 세력들이 있겠죠? 우리가 이제 시장 내에서 작용하는 수요와 공급의 세력들이 take over, 떠맡고 결국에는 항공산업을 개조하도록 내버려 두어야 하는 걸까? 정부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자유시장의 원리에 맡겨야 되는 걸까? 그 얘기야. 혹은 정부가 더 주도적인 조치를 취해야 될까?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그에 대한 답은 이렇게 해야 되니 아니면 이렇게 해야 되니? 그에 대한 답은 무엇에 의존한다고? 타임에 의존한다고. 즉, 시간이라는 것을 정부가 어떻게 인식하느냐에 따라 다르다고. 됐습니까? 자, 뒤에가 이제 바로 그 시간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연결을 해보는 거야. 그치? 자, 뒤쪽 보니까 만약에 정부가 자, 이 상황에서 빈칸한다면 항공산업은 회복을 할 겁니다. But, 그러나 그러한 과정에서 정부가 이렇게 하는 그 과정에서, 그치? 정부가 빈칸하는 그러한 과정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일자리를 잃게 될 겁니다. 그래서 자, 정부는 개입을 했고 그 다음에 재정적인 도움을 제공했습니다. 항공산업을 살아있는 상태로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죠. 선생님이 왜 여기에 이렇게 표시를 한 거냐면요. 그래서란 뜻이죠. 그쵸? 그럼 뒤에 뭐가 나오겠니? 당연히 뒤에 결과가 나오겠죠. 그쵸? 결과가 나올 거고, 그럼 당연히 이 앞쪽에는 뭐가 나올 거라고? 당연히 이 앞쪽에는 원인이 나오겠죠. 그쵸? 뭘 얘기하고 있는 거니?
선생님이 지금 매 시간, 매주에 강조하고 있는 게 바로 뭐냐면 수능에서 내용 전개되는 그런 문장과 문장 사이의 논리 연결 있죠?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세 가지가 있다 그랬었죠. 그쵸? 인과, 비교대조, 양보. 그쵸? 인과, 원인과 결과. 그 다음에 서로 비교하거나 대조하는 것. 그 다음에 비록 뭐뭐이지만 뭐뭐다. 인과, 비교대조, 양보. 요 세 가지는 반드시 기억하는 거야. 즉, 지문을 읽어가면서 인과의 느낌을 주거나 비교의 느낌을 주거나 양보의 느낌을 주는 문장들은 중심 문장이 될 가능성이 있고 그게 주제나 제목에 대한 힌트가 되거나 빈칸이 되거나 아니면 어휘 문제에 대한 단서가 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그 부분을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주의해서 보는 거예요. 보세요. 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죠. 그쵸? 내버려두면 안 되니까 정부가 개입한 거야. 그치? 내버려두면 안 되니까 정부가 개입한 거라고. 자, 이렇게 했기 때문에, 즉 많은 일자리를 잃게 될 수도 있어요. 항공산업은 회복은 되겠지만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것을 원인으로 해서 그래서 정부가 개입하고 어떤 그 재정적인 지원을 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참고로 여기서 패키지 보이죠? 패키지는 여러 가지를 많이 했다는 뜻입니다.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그걸 패키지라고 하지 않지. 최소한 두 개 이상이 들어갈 때가 패키지지. 그치? 그러니까 정부가 여러 가지 재정적인 지원을 해줬다라는 거예요. 내버려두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내버려둬도 회복은 할 거야. 그치? 가만히 내버려둬도 항공산업이 알아서 자유시장의 원리에 따라서 회복은 할 거지만 그러나 많은 일자리를 잃게 될 겁니다. 그쵸? 지금도 그렇잖아요. 지금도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부가 지금 뭐 하는 거니? 정부가 뭐 이렇게 지원을 한다거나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한테는 사실은 지금 소상공인이라든가 그 PC방이라든가 노래방 같은 경우는 거의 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쵸? 그럼 어떻게 되는 거니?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해결이 되기는 할 거예요. 하지만 그러는 동안에 많은 일자리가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이렇게 하는 거죠. 내버려둬도 회복은 될 거야. 그러나 많은 일자리가 사라지가 될 거야. 그래서 정부가 이렇게 개입한 거야. 됐죠? 답 나왔네. 뭐가 바로 답이니? 답은 2번이 답이라는 거 볼 수 있겠죠? 그쵸? 자, 여기 stood by 보이죠? stood by는 stand by에서 나온 거고 옆에 서 있다, 즉 방관하다 적어두세요. stand by, 옆에 서다, 즉 방관하다. 자, 방관하고 경제가 스스로를 말 그대로 regulate는 조절하다는 뜻이죠. 조절하다 혹은 규제하다는 뜻인데요. 방관하고 경제가 스스로를 규제하도록 내버려 둔다면 항공산업은 회복은 할 겁니다. 그러나 그러한 과정에서 많은 일자리를 잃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개입하고 재정적인 지원을 해준 겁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됐죠? 저건 뭐 충분히 원인과 결과의 느낌으로 볼 수 있는 거죠. 볼 수 있으니까 2번이 답이란다. 자, 이렇게요. 자.